한파 경보가 내려졌던 곳은 주의보로 바뀌며 한파의 기세도 조금씩 누그러지고 있습니다. 현재 대전의 기온은 어제 이 시각보다 삼 도가량 높은데요. 하지만 출근길에는 대부분 지역이 영하 십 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며 춥습니다. 출근길 옷차림은 오늘도 따뜻하게 하시기 바랍니다. 기온이 빠르게 올라 오늘 낮 기온은 영상권입니다. 오늘 대전의 한낮 기온은 영상 사 도, 그 밖에 천안은 삼 도, 부여는 오 도로 어제보다 사 도에서 오 도가량 높겠습니다. 오늘 종일 맑은 하늘 이어지는 가운데 대기가 무척 건조합니다. 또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수준 유지하겠지만 저녁에 일시적으로 농도가 높아질 수도 있겠습니다. 내일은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겠고요. 추위는 오늘보다 덜합니다. 계룡과 세종의 아침 기온은 영하 팔 도로 출발하겠고요. 그 밖에 천안은 영하 칠 도, 대전은 영하 육 도로 출발하겠습니다. 한낮 기온 계룡과 세종, 천안이 영상 칠 도, 대전은 영상 팔 도 예상됩니다. 올림픽 개막일인 금요일은 우리 지역과 평창 모두 구름만 많은 가운데 토요일까지 큰 추위도 없겠습니다. 다만 우리 지역은 일요일과 월요일 눈 예보 나와 있고요. 또 일요일부터 다시 반짝 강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